정말 오래됐고, 어, 찍은 영화로는 뭐 수백 편이 되는 것 같습니다. 드라마, 영화에서. 영화로서 안 찍어본 것도 없고, 안 누려본 것도 없고, 참, 음, 많은 걸 누리고 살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제가 어떤 일이나 사업 때문에 한동안 영화를 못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렇게 아까도 이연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좋은 인연으로 인해서 이번 작품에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음, 사실 설레는 마음도 많고요. 어, 긴장이 되는 것도 있고요. 항상 그 배우들이 촬영을 하기 전에 그 설레는 그런 거를 저는 되게 즐겼습니다. 옛날부터. 그 설렘이라는 걸 되게 즐겼는데 다시 그런 설렘을 제가 느낄 수 있다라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어, 오래간만에 하는 것이니만큼, 어, 신인의 자세로 또 여러 선배님들, 후배님들 도움 받아서 진짜 좋은 작품 열심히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